안녕하세요. 포트트릭입니다. 칠 개월 넘게 진행되었던 G리그는 결국 구척장신의 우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골때녀의 미운 털같이 여겨졌던 이영표 감독이 결국 최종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의 탄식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제는 G리그의 후속편 지파컵이 곧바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첫 경기부터 정말 흥미진진한 명승부가 펼쳐졌었는데요. 역시나 공격 축구를 표방하는 두 팀이 맞붙으니 무려 일곱 골이나 터지는 난타전 속에 월클이 액셔니를 사 대 삼으로 꺾으며 신승을 거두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는 경기 내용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데뷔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임팩트를 남겼던 한 선수에게 이목이 집중되었는데요. 바로 월클의 새 멤버 호주에서 온 제이라는 선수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마시마의 호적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제이 선수 활약상에 대해 알아보고 또 지난 월클과 액셔니의 경기에서 선수별 활약상도 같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데뷔전 마시마급의 임팩트를 보여준 제이. 월클의 제이는 다리 부상으로 하차한 애기의 대체 선수로 합류했습니다. 예전 구척장신의 골키퍼로 활약했었던 요요의 남동생이 바로 이 제이의 남편이라고 하는데요. 아홉 살 때부터 축구를 시작해 유소년 축구팀에도 있었다고 하던데 그래서 그런지 일단 다른 선수들과 보법부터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었죠. 제이가 실력자라는 소문은 경기 시작 전부터 일파만파로 퍼졌고 원더의 마시마가 합류했을 때처럼 상대팀의 선수와 감독은 이 선수를 상당히 경계하고 동시에 긴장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제이는 애기의 자리였던 왼쪽 수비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사실 이 정도 기량을 갖춘 선수면 풋살에서 포지션 자체의 의미는 없다고 봐야 하는데요. 제이는 경기 휘슬 소리가 울리자마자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킵니다. 중앙선 부근에서 바로 쏜 슛이 레이저처럼 날아가더니 순식간에 그대로 골문을 넘어가 버렸습니다. 비록 슈팅 정확도는 조금 떨어졌지만 너무나도 위력적이었습니다. 골때녀에서 이 정도 파워로 슈팅을 날릴 수 있는 선수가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볼의 궤적이나 힘이 너무 좋았죠. 이 슈팅을 보자마자 관중석 사람들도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 정도로 이 선수의 슈팅은 뭔가 다르다는 느낌을 뇌리에 확 주었죠. 슈팅 파워로만 본다면 마시마보다 훨씬 뛰어난 것 같습니다. 이게 인상적이었던 제이의 첫 번째 장면이었고요. 두 번째 장면은 이십일 초 만에 나온 제이의 충격적인 데뷔골 장면이었죠. 우측 킥인 상황에서 월클의 키커 카라인은 땅볼로 낮게 깔아서 골문 앞으로 강하게 차주었는데요. 이게 슛을 노렸는데 일명 삑사리가 난 건지 아니면 골문 앞에 있었던 자신의 편에게 의도적으로 연결을 한 건지는 본인만이 알겠지만 이게 기가 막힌 어시스트가 되어버렸습니다. 몇 번을 돌려보니 이건 카라인이 보고 준 게 맞는 것 같네요. 근데 골대 앞에 있던 제이의 움직임이 대박이었습니다. 멀리 far post에 서 있으며 수비 시야에서 벗어나 있다가 카라인이 볼을 찔러주자마자 앞으로 쇄도해서 잘라먹는 움직임이 이건 축구를 진짜 많이 해봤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대단했습니다. 슈팅 동작도 너무 좋았죠. 크게 힘들이지 않고 살짝 볼을 돌려놓아 일명 쉬우면서도 어려운 정말 감각적인 골이었습니다. 허경희의 골때녀 사상 최단골인 오십일 초를 삼십 초나 앞당긴 골이었죠. 액셔니 수비수들은 눈 깜빡할 사이에 손도 쓰지 못하고 당해버렸습니다. 두 번째 장면도 어이가 없을 정도로 놀라운 장면이었는데요. 월클의 역습 장면에서 볼을 잡은 제이는 반대편에서 뛰어들어가는 사오리를 보았고 수비 두 명 사이로 스루 패스를 연결해 주었죠. 패스가 들어가는 코스나 볼의 강도 등 모든 것이 완벽한 패스였습니다. 사오리는 그냥 발만 갖다 대기만 하면 되는 패스였죠. 이 패스기를 볼 수 있다니 이건 진짜 클래스가 다른 선수인 것 같은데요. 축구가 아름답다라고 한다면 이런 장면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선수가 바로 스루패스 장인이라 불리는 포르투갈 루이 코스타 선수인데요. 잠깐이나마 그런 기억이 스쳤습니다. 세 번째 장면은 전반 이 대 영으로 앞선 상황에서 넣은 제이의 멀티골인데요. 액셔니의 패스를 중간에서 커트한 뒤 순식간에 돌파를 했죠. 이건 마시마의 주특기이자 가장 무서운 무기 중 하나인데 제이는 나도 이런 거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려는 듯 싶습니다. 가운데 횡패스가 끊기자 일순간 액셔니의 수비 라인이 무너졌고 볼을 가지고 돌파하던 제이는 오른쪽에 노마크 상황에 있었던 나티에게 어시스트를 해주었습니다. 이게 골대를 맞고 나오는 바람에 나티의 골이 되지 않고 제이의 골이 되어버렸는데 이 장면은 마치 프로 선수가 아마추어 선수들을 갖고 놀듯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는 엄청난 장면이었네요. 전반 육 분 만에 데뷔전이었던 제이는 무려 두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놀랍다 못해 충격적이기까지 한 활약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에는 체력 관리를 위해 로테이션을 하면서 무리하지 않는 모습이었고 오히려 다음 경기를 미리 대비하고 있는 듯 했는데요. 정말 놀라운 기량이었습니다. 들리는 소문으로는 제이는 대학교 때까지 축구선수를 했다라는 말도 있던데 이게 정말이라면 진짜 선출인 건데 일각에서 나오는 형평성에 맞지 않다라는 의견도 아예 일리가 없지는 않은 듯합니다. 출산한 지 십 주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저 정도 기량이라면 만약 추후에 제대로 몸 컨디션이 올라온다면 마시마도 잔뜩 긴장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시마가 섬세한 테크니션이라면 제이는 좀 더 파워풀한 느낌을 주는 축구도사 같은 선수라고 보여지는데요. 이제 첫 경기를 치렀고 이제 마시마도 제이라는 선수의 존재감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들었을 것 같은데 지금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무척 궁금해집니다. 원더의 조재진 감독이 그랬던 것처럼 지금 월클의 김병지 감독도 정말 행복한 기분일 것 같은데요. G리그에서 멸망 토너먼트까지 떨어지며 부진을 면치 못했던 월클이었는데 제이의 합류로 우승 후보권이었던 액셔니를 상대로 어렵지 않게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입니다. 제이가 후방에서 축구도사처럼 지원을 해주니 사오리와 나티 콤비도 함께 살아나며 한 골씩 다 기록했고 경기마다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던 카라인도 한층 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반면 액셔니는 지난 시즌 우승 토너먼트에서 원더의 마시마를 끝내 막지 못하고 패배하며 분을 삼켰는데 지파컵 일 라운드에서는 월클의 제이에게 당하며 또 패배를 맛보았습니다. 액셔니는 경기력이 그리 나쁘지 않았습니다. 박지한과 정혜인이라는 두 에이스 콤비의 활약은 여전했고 태미도 꽤 괜찮은 모습이었습니다. 발재간도 나름 좋고 경기를 읽는 눈도 좋은 편이라 액셔니의 후방에서 매경기 좋은 역할을 해주는 태미였는데요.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여러 번 득점 기회가 있었는데 살리지 못했다는 점이 컸습니다. 그중 한 골만 넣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말이죠. 이영하는 아직 여전히 삐약이 수준이었지만 벤치에서 출발했던 박하나는 그래도 나름 성장한 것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박하나도 후반 결정적인 일 대일 골찬스가 왔었는데 너무 조급했을까요? 이걸 너무 볼밑등을 차버리는 바람에 골문 위로 날려버리고 말았네요. 전반 초반 골찬스를 너무 쉽게 날려먹으며 에이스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던 박지한도 결국 이날 멀티골을 넣으며 건재함을 나타냈고, 정혜인도 득점 및 후반전에 상대팀 에이스인 제이를 집중 견제로 막아내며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팀의 패배를 막지 못하며 토너먼트 일 라운드에서 탈락했고, 박지한은 어깨, 정혜인은 다리 부상까지 당하면서 팀의 출혈이 컸습니다. 아마 제이가 어떤 선수인지 그리고 어떤 스타일인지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면 전반 초반부터 크게 당하지는 않았을 텐데, 지난 시즌 월클이 원더에게 당한 것처럼 이번에는 액셔니가 반대로 월클에게 승리의 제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골때녀는 매 회차마다 새로운 이슈와 논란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번 회차에서 이슈가 된 사건은 제이 선수의 엄청난 축구 실력과 함께 과거 경력에 대한 논란이었습니다. 연예인도 아닌 선수급 출신을 테스트를 통해 바로 합류를 시킨 게 맞냐 안 맞냐로 현재 게시판도 굉장히 논쟁이 벌어지는 것 같은데요. 과연 제이의 정확한 축구 경력은 어떻게 되는 건지, 그리고 제작진은 이것을 전혀 몰랐는지 아니면 알고도 그냥 뽑은 건지를 시청자분들은 알지를 못하니 좀 답답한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찌됐든 원더에도 마시마가 합류했는데 뭐 어떠냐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쨌든 이것도 정해진 답은 없기 때문에 한동안 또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월클과 원더가 다시 맞붙는다면 진짜 불꽃 튀는 명승부가 될 것 같긴 하네요. 이제 다음 경기는 연합팀 불사조와 박선영의 전소속팀인 불나비가 만나는 운명적인 경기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저는 이 경기 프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